자, 아직 장이 끝나지 않은 상황입니다만은 그 전에 이제 십일월 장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예, 장이 이제 올라가게 되면 좀 쉬는 자리가 나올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어, 지수를 견인하는 역할이 워낙에 컸는데 애들이 이제 나올 것은 호재가 거의 다 나왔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물량 줄으라고 아까 말씀을 다 장중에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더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쉬어버리면 지수 자체가 쉬지 않겠습니까? 요 얘들이 이제 지수를 끌어올리는 비중이 거의 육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제까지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어, 얘들이 그 팔십 퍼센트 영향력으로 해서 지수를 끌어올려 버렸으니까 칠십, 팔십 퍼센트 영향력으로. 그러니까 이제, 에, 주가 이제 얘들이 좀 쉬어가는 그런 코너, 어, 이십일선, 에, 요 라인으로 이제 조정판 요렇게 이제 가격 처음에는 이제 가격 조정이 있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이 좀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개인 투자자들 뭐, 어, 사면은 계속 먹으니까 뭐 맨날 뭐 오르든 말든 막 계속 조정받으면 무조건 살라는데, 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지수도 그런 형태로 좀 진행이 될 거예요. 어, 그래 이제 지금 거래량 상투 그런 거 하나도 없죠. 어, 그래서 이제 많이 오른 종목들에 대한 약간의 이제 부담감, 차익 실현 매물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형태. 어, 호재가 뭐 한없이 주가 올라갔는데 개잡, 개별 잡주도 아니고 뭐 한없이 올라가냐고. 그래 이제 지금 보면은 코스닥 시장이 상대적으로 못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얘들이 좀 주춤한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향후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어, 제가 이제 그 십일월, 그러니까 시월 삼십일 날 십일월 전략을 하면서 전력 설비, 에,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 요렇게 이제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력 설비, 뭐 바이오주도 이제 쓸만한 종목들은 많이 올라쳐 버렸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좀 봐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제 A, 내년 예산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 어, 시정연설도 있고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거 U자형 에너지 고속도로를, 어, 형성하면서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에이아이하고 연관된 것은, 어, 기본적으로 모멘텀을 다 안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제 반도체, 반도체 장비 뭐 이런 것들도 다 올라왔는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어쨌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핸들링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 그래 이제 가격 조정 받으면 뭐 당연히, 에, 그것들 이제 지금이 아니고 좀 더 가격 조정을 받으면 이제 당연히 봐야 되겠죠. 전력 설비. 그러니까 전력 쪽 있지 않습니까? 전력, 어, 요, 어, 전력, 전력 설비 요쪽 라인들 요쪽은 계속 봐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십일월 전략에서 이제 바이오, 바이오도 이제 올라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뭐라고 합니까? 비만, 비만을 중심으로 해서, 어, 그 다음에, 이 이중항체, 에이디씨, 에, 이중항체, 에, 요런 쪽, 어, 이중항체, 그 다음에 어, 일부 이제 면역항암제, 에, 요런 쪽을 중심으로 이제 보면 된다라고 이제, 에, 좀 세분화해서 보면, 아, 요렇게 이제 가닥 정리가 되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중항체 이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들을, 어, 중심으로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고, 비만은 이제 가장 핵심이고, 지금 벌써 비만 뭐, 뭐 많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플랫폼 갖고 있는 회사들 이중항체 아니더라 플랫폼 갖고 있는 알테오젠이나 쳐 올라오고, 제가 이제 하라는 대로 딱딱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 정부 차원에서는 이제 그 철강, 석유화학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저 이제 구조조정을 하는데 본질적으로 이제 구조조정해도 이제 가격 메리트 있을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순환 사이클이 돌긴 하겠습니다만은, 어, 본신 이제 이게 지금 순환 사이클에 이제 그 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사이클은 아니고, 에, 종목들은 아니고, 최근에 이제 이차 전지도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이차 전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석유화학, 철강, 이차 전지 이쪽에 뭐 정부에서 이 구조조정을 단행하면서 지원을 사격까지 같이 해주는 그런 이제 핀셋 전략을 이제 하려고 하는 것이 이제 그쪽이거든. 그래 우리나라 쪽에서 이제 저 저쪽에 이제 에, 미국의 이제 전기차 보조금도 없어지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배터리 쪽 있지 않습니까? 전기차라 해서 현대 기아차는 제가 이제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저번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대 기아차가 좀 쉬어가는 이 전기차 영향 분명 받거든. 그래 이제 배터리, 배터리에서도 이제 이에스에스 연관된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이쪽이 이제 성장 키포인트니까, 아, 그쪽에 라인업이 잘 돼 있는 그런 회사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눌림목을 기다려요. 어, 그런 것들 좀 매수에 들어가는 게 좀 맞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사실 이제 에, 종목들이, 에, 그 외에 뭐 뜬금없이 갑자기 뭐 다른 종목들이 주도주로 나오느냐, 아, 나올 만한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에, 참고로 이제 헬스케어, 바이오 헬스케어, 헬, 바이오지만 헬스케어 관련주도 있지 않습니까? 아, 헬스케어 관련한, 에, 그러한 종목 군단들, 아, 요쪽 라인들은 어, 지금 이제 금리 인하가 좀 주춤한, 에, 추가 금리 인하를 좀 주춤하게 좀 지켜보려고 할 거 아닙니까? 물가 관세 이 여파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추석 연휴 때문에 좀 물가가 좀 올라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지켜보는 그런 흐름. 그러나 기조적으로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어, 나중에 보면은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 요 라인들이 에, 지금은 이제 약간 이제 뭐 덜 올랐기 때문에 틈새적으로 올라오는 것 같지만은 주도주 반열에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어, 그런 섹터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미국의 관세 협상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짓눌렸는데, 에, 거기에 좀 어느 정도 일단락이 돼가지고, 어, 여기 이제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된다 하면은, 어, 확정이 되겠죠. 어, 그런 이제 모멘텀적으로 보면은 이제 어쨌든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지속됐을 때 바이오주는 늘, 어, 강세를 보여줬다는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어, 그쪽에 매기가 좀 몰려갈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지금, 아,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몰빵 투자하고 있는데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그러고 아까 이제 그 전력 및 설비 이쪽은 이제 계속 뭐 이것도 은근슬쩍 올라가지고 최근에 이제 보면은 얘들도 좀 기다려야 돼. 근데 이, 이쪽은 우리나라 그 모멘텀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 요, 어, 사실은, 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중심 이 반도체 장비 오늘 뭐 이오테크닉스 뭐 이런 것도 올라오고 합니다만 그런 쪽보다는 이 전력 설비 쪽을 조정받으면은 여전히, 에, 관심 있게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지수가 좀 쉰다고 해가지고 뭐, 어, 장세가 안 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국비예탁금이 지금 팔십 조 넘어 사상 최대치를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 또한 이제 조정을 받게 되면은 이제 대형주가, 어, 그간에 이제 많이 오른 종목, 대형주가 좀 쉬고, 어, 이런 자리에서 에, 이제 섹터별로 이제 키가 맞춰지는 그런 순환 사이클이 나오면서 그 중에서 이제 모멘텀 있는 것들이 새롭게 주도주 비슷가리하게 이제 에이아이에 연관된 그러한 섹터들 있잖아요. 어, 요거에 버금가는 상승이 좀 나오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에이아이 로봇만큼 그렇게 강력한 주도주가 나오느냐? 아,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대세 사이클 자체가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움직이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게, 에, 대세적으로 완전히 바뀌지는 않습니다. 과거에 이제, 에, 컴퓨터가 나오면서 이렇게, 에, 콘트라테이프 파동이나 사십 년 주기의 파동이 이제 나오면서 이렇게 쭉 진행이 된 거거든. 그러니까 이 파동이 지금 현재 에이아이 시장이 우리 이제 인터넷 세상이 이제 오면서, 어, 인터넷 혁명이 나와가지고 말 그대로 혁명, 콘트라테이프 파동이 나, 그게 이제 이십여 년, 거의 뭐, 어, 이십오 년 만에, 에, 과거보다 이제 사십 년 주기에 좀 당겨진 거죠. 이러면서, 어, 생각보다 빠른 주기로 산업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패러다임이, 에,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근-, 그래, 그러나, 어, 걔들이 이제 꺾이면은, 에, 대시장도 꺾이는 거예요, 사실은. 에, 그러지만은 그 자리에서 이것들이 이제 가격 기간 조정을 좀 쉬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자리에서 삐집고 올라올 확률이 가장 높은 게 이제 바이오 섹터라고 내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어, 그쪽이 뭐 단발성이 아니고, 어, 이게 뭐 주도주로 한 축으로 이제 좀 올라가는 듯한, 아, 그러한 형태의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에, 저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에, 뭐 이런 정도로 파괴력 있게 주도주로는 올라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잘 고른 종목들 아주 야무지게 그래도 수익이 꽤나 수-, 에, 나는, 에, 그런 형태가 나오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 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잡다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뭐 게임도 올라오고 엔터도 올라오고 뭐 이러지 않겠냐 뭐 하겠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쪽은. 에, 왜 그러냐면 이 글로벌 시장의 파고 속에서 이제 움직이는 것인데, 에, 지금 뭐 어, 지금 이제 전 세계가 이제 에이아이의 포커싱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 어, 같이 움직이는 섹터가 같이 움직이는 거지 뭐 따로 이렇게 막 움직이지 않아요. 그런 이제 어, 가장 이제 그 미래 성장 동력 중에 이제 파생된 거죠. 에이아이에서 파생된 것 중에서 어, 최근에 이제 조금 움직이려 말라고, 움직이려 말라가 좀 움직였죠. 켐트로닉스나 필옵틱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데, 어, 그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이제 파생되는데 개화를 가장 앞두고 있어요. 양자 컴퓨터는 내가 볼 때 이천삼십 년 전후 되면은 그 전에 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하는 행태 봐서는 이 중국에서 양자 컴퓨터 그 기술을 확보했다는 그런 얘기도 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쪽, 그러니까 전력, 전력 설비, 바이오, 어, 요게 핵심이지. 에, 제가 이제 집을 지을 때 컴퓨터 갖다 다 세팅하고 나면 나중에 전기가 들어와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에, 그런 전력, 전력, 에, 설비 관련주가 이제, 에, 최종적 궁극적으로는 가장 이제 전력을 양산하고 전력을, 에, 전력 설비들, 변압기 뭐 이런 것들 뭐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 흐름은 점점 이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주가, 에, 그, 어, 하나의 대체안, 아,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에이아이하고 맞물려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야. 어, 대신에 이제 우리나라 쪽에, 에, 특화된 이제 그런 핀셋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소버린 에이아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할 거니까 거기에 연관된 종목들은 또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번에 시정연설을 그렇게 공약대로 그대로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시대로 이제 대전환, 어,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꼭 거기에 맞죠. 정부 정책에 반하는 매매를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 안에 다른 데서 주도주가 잘 안 나와요. 아니 다른 나라도 세계적으로도 그러고 미국, 중국도 그러고 특히 미국도 그렇게 가고 우리나라도 그쪽으로 가는데 다른 엉뚱한 데 주도주가 나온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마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한번 하시면은 이 지수 조정이 에, 그렇게 뭐 나쁠 것도 없고 종목별 대응이 이제 대신에 이제 요게 그 잘 생각해야 되는 건 지수가 이제 그 조정을 받을 때는 어, 엉뚱한 놈 들어가면은 이제 같이 그 가격 조정을 받아가지고 좀, 어, 손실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새롭게 부각되는 놈, 어, 그 다음에 눌렸다 다시 올라가는 이런 것들을 좀 매매하는 그런 그 높은 자리에, 쉽게 얘기해서 높은 자리에 있는 것들이 먼저 가격 조정을 좀 받는 거거든요. 차익 실현이 나와요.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제 조정을 받아갖고 막 이십일선상으로 언제든 얘가 이제 좀 가격 조정 안 받으면 이제 지수가 올라왔어요. 이렇게 되는 것이고, 에, 거래소 시장에 비해서 코스닥 시장이 상대적으로 덜 올랐기 때문에 바이오가 올라온 것도 그래서 이제 짱짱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십일월 달에, 원래 십일월 달에 개별주가 좀 약한 시장이에요. 근데 반대로 어, 개별주가 좀 더 해먹을 장이 예, 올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좀 쉴 수 있는 코스닥 시장 우위의 시장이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개인들한테는 아주 좋은 수익 기회다 이렇게 보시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종목을 좀 보셔도 되는데, 에, 그것보다 이제 더 좋은 곳은 오르고 채팅앱입니다. 제가 최고 전문가 이십사 명이 모여가지고 주식코인 전문가들이 있는데 급등주 변곡점 매수 매도가 싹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는 곳이에요. 아, 왕초보 주린이들이 너무 쉽고 폭발적인 수익이 나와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반토막에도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거 백 퍼센트 무료 리딩이니까 아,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앱을 설치, 무료회원 가입에 로그인, 그 다음에 이 오르고 채팅방 하단에 보면 공개 채팅 탭을 누르면 이십사 명 전문가들이 다 있는데 이십이 명이 주식이고 코인이 두 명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전문가들 싹 다 무료로 다 입장이 되는 것이고, 전문가 사진을 눌러보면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대박기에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이렇게 좀, 어, 가닥 정리되면, 그 다음에 이제 항시 보면은 그 뭐가 움직이냐면 여기에 그
지에스건설도 보이고 씨에스윈드도 보이고.
저쪽에 이제 그 코인 시장이 최근에 이제 힘이 없었지 않습니까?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이제 얘기했어요. 제가 어 조금 가격 기간 조정을 좀 더 받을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제 금리나 이 기대감이 좀 추가 금리가 기대감이 좀 사그라들었지 않습니까? 이런 맥락. 아, 그러니까 지금은 돈줄에 의해서 약간 순환 사이클상, 아, 주가가 움직이는, 에, 주도주 쉬는 자리에서 뭐 그런 맥락에서 접근하면 되겠어요. 어, 그래 이제 뭐 그런 것들 중심으로, 어, 보면, 어, 뭐 여러분들 수익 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거다. 그리고 오르고 무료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걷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도체도.